라면 먹으러, 라면, 라면. 한국 라면은 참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는 라면. 너무 맵게 하신 거 아니지?
안 매워, 안 매워.
어, 매우면 못 먹어.
적당히.
매우면 못 먹어.
이거 안성탕면이라 안 매워.
음, 안 매워야지.
이거, 이거 처먹고 설거지해. 이거 많이 처먹고 설거지 해야 돼.
음, 처먹으면 뭐야?
어? 어. 맛있게 먹으라고.
음, 맛있게 먹으래요.
많이 처먹어.
많이 처먹어.
음, 좋아.
음, 엄마도 많이 처먹어.
어, 얘가 한국말을 잘 몰라. 어. 잘 보이게 여기 앉아 그냥.
너도 많이 처먹어.
음. 인연이 한국 나오자마자 욕부터 배웠어.
인연 많이 처먹어.
음. 아, 모찌야. 모찌. 일로와. 이게 네 거야.
어, 이거 뭐, 이거 뭐야?
굴.
아유, 그, 너.
이거 환장된장 하는 거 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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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국, 한국 김치 맛있어요.
모찌.
어, 한국 깍두기 맛있어요. 음, 어, 졸라 맛있어요. 깍두기.
일로와. 모찌.
저 한식 배우러 왔어요. 근데 엄마 라면 졸라 잘 말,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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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말아요.
발음 좀 정확히 해. 발음 다 세 얘는.
엄마 라면 졸라 잘 끓여요.
이거 이쪽으로 놔야지. 나 안 보이잖아. 나 팔 걸려. 먹어 먹어.
엄마 많이 처먹어.
음. 많이 먹어.
음,
음. 아우, 나 얘 때문에 나만 먹게 생겼어. 아, 먹어 먹어.
이거 비싸.
음.
한국이 먹으면 싸.
<clears throat> 이거 니네 나라에서 없는 거야.
비싸, 우, 우, 비싸. 너무, 너무 비싸.
음. 음. 딱이다 딱이다. 아. 먹어. <clears throat>
매운 거
아예 안 매워.
엄마야.
음. 시원해. 먹어봐봐. 여자 언니, 저 금발 언니, 음, 컵에 든 물인 척하는 술 좀 빼주세요. 어, 아직은 물이야.
물, 웰컴 드링크. 응,
음, water, water, ice water.
응.
음.
No alcohol. 음. 아이스 워터. 어.
어, 오케이.
음.
영어 쓰- 영어 쓰지 마요. 음, 영어 몰라. 음, 영어 쓰면은 강태야.
음. 얼른 처먹어 빨리.
제가 음, 태, 태어난 거는 어, 미아리에서 태어나서 어, 한국 발음이 조금 좋아요. 근데 음, 매운 거 이런 거 잘 못 먹어갖고 이제 엄마가 라면 아침부터 이렇게 끓여줬는데 어, 좀 졸라 매워.
아. 아우, 그러니까 신라면 진라면 이런 거 매운 거 못 먹거든.
음,
그래서 안성탕면 끓였어.
졸라 매워. 엄마 졸라 매워.
먹을만해, 먹어봐.
엄마 너무 졸라 매워.
음.
음, 너무 매워. 졸라 매워 엄마. 김치 물에 물에 한번 이렇게
음. 아이고, 여기다 그, 그, 국에 헹궈.
음, 음, 김치짱 김치
너 일본년이야?
김치
김치는 일본년이지. 너 일본년이구만. 쪽발이구만, 이거 아주 그냥. 어머. 일본 사람이구만.
음, 음, 김치. 여기 여기서 다 김치.
김치? 김치.
김치.
김. 너 어디서 왔어?
김, 어, 너
후쿠오카에서 왔지 너? 어? 김치 일본말이잖아.
김치
김치.
김치.
김치라고 했잖아 지금. 김치. 어.
발음이 그렇잖아요. 김치.
이거 일본년 같은데 이거.
김치 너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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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정확히 해. 김치.
김치.
김치, 김치 no, 김, 김치.
김치.
얼른 먹어. 음.
우리 엄마 한국 사, 사람 하프 한국말 잘해요. 그래요. 김치.
먹을 때 빨리 먹어. 아니, 러시아에서 왔다는데 일본에서 온 것 같아. 이상해. 너 갸루상 아니야 너?
잘, 응? 잘 몰라 나한테 잘 몰라.
갸루. 응?
잘 몰라요.
네 이름 뭐야?
김치. 스와라스 김이.
그럼 지 이름도 몰라. 응. 딱 보니까 갸루상 같은데.
갸루상 너, 야, 너가 너 갸루상.
모찌야. 음.
No no. 일본 사람 아니.
Only Korea.
근데 일, 일본 발음이 잘 되네. 근데 이상하게.
김치. 음.
아, 러시아에서 태어났대 놓고 러시아에서 왔대 놓고선 세상에 무슨. 응?
러시아 no no.
응?
까레스키.
까레스키 어디야?
응?
어디야 까레스키가?
크로아티아 옆에.
음. 난 어쩜 라면을 이렇게 잘 끓여 그래. 아.
음. My name is 스와로미스키. 음. 성은 스와로, 이름은 미스키.
음, 음.
네.
이름이 미스키래. 음. 너 오빠 이름은 뭐야? 시발로 미스키? 오빠 이름 맞지?
어, 어떻게? 어,
어머, 딱 보니까 똑같네 이름이. 돌림장가 봐 얘네들. 오빠는 시발로미스키, 어, 얘는 스알로미스키 맞지?
음, 음, 스와로미스키.
어. 얘가 국제 여권 뺏었거든. 거기 딱 써있어. 아. 많이 먹어.
음,
얘가 한국 라면 좋아하더라고. 특히 안성탕면이 진짜 안 매워.
음, 음, 좋아. 신라면 어, 음, 음, 너무 저기 매워.
얘 아까 지금도 까먹었어.
음,
맛있지?
음,
조개를 듬뿍 넣었어. 어? 음.
저, 음, 저,
조개, 조개.
아, 우리 우리나라에 어, 안 먹, 안 먹는데 저, 음,
마이크 좀 꺼도 돼요?
음,
마이크 똑바로 해라. 음, 맛있다.
음, 음.
많이 먹어.
엄마 많이 많이 처먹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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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시.
음. 여기 다루사 많네.
음,
오이씨가 왜 나와 지금 여기?
음,
어? 어, 어디서 왔다고?
아우씨, 음, 가레스키.
어디서 왔어? 롯본기에 사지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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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딱 보니까 가부키초에서 왔네. 어? 자꾸 일, 일본말을 써 얘가.
안 가레스키. 음, 음, 스바라시. 음, 음, 오지상. 음, 오이시.
너, 너, 너 러시아라고 해서 내가 받아준 건데. 어? 일본에서 왔지 너.
들렸다 와.
어? 어? 코로나 피해갖고 왔지 너 지금 여기. 어? 일본에서. 응? 거길 왜 들렸다 와 위험하게.
어, 도착해서.
어?
어.
아.
음.
아유, 얘가 좀 일본 유학생을 좀 많이 했나 봐 보니까.
일본 갔는데 어, 너무 막 음식이 맛이 없어. 음, 한식이 좋아서 왔어.
<coughs> 아유, 일본 거 먹을 것도 없어.
한식. 음, 김치 좋아서 좋았어요.
음.
김치. 음.
김치만 틀리지 원하고.
틀려.
음.
음. 김치노 김치 왔다빠짱.
그러니까. 아.
오이시. 음.
맛있어.
라멘. 김치.
라면.
라면. 음. 음. 음, 오이시나. 음.
일본말 왜 자꾸 해? 한국말 하라니까. 응? 이거 왜 이래 진짜.
온 지 얼마 안 돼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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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왔으면 한국말 해야지. 자꾸 김치라 그러고 오이시라 그러고.
김치노. 김치. 김치. 발음 잘 들어야 돼요.
얘 발음 다 세 지금.
김치.
<coughs> 한국말 좀 알려줘.
한국말 잘해. 나 한국말 잘해.
한글 다 떴지?
한국 다 떴어.
채팅창 똑바로 마잉.
수아로 미스키 언니 라면이 다 불었어.
음. 글 쓰면 잘 읽어. 음.
여기 아 여기 아줌마 라면 졸라 못 끓여. 띵 다 불었어.
음.
아 크려 크로아스타 아 크로아스키 아니에요. 응. 카자흐스탄이에요. 카자흐스탄. 예.
아까는 또 크로아티아라면 나라가 자꾸 바뀌어.
깜빡 저기 저기
이거 국적이 어디야 도대체? 어디서 왔어?
이중 국적이.
아, 아,
음, 그래서
아우 매워.
음, 한, 한국 오기 전에 음, 한국 저기 배, 노, 한국 배워서 발음 참 좋아. 거의 알아들어 나.
어.
발음 좋, 좋아.
너 러시아 밑에 몽골 아니야?
몽골 몽골 머리 이렇게
몽골은?
몽골 머리 안 노래.
응.
거기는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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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블랙.
음. 위구르 이런 데 아니야 너? 거, 거기 통보 같은데.
까레이스키.
까레이스키는 어딨냐고. 아까 카자흐스탄이라며.
까레이스키 사 세.
음. 아니 그거는 카자흐스탄이었다가 무슨 자, 갑자기 무슨 또 바꿨어. 아.
뭐, 이루상. 음. 센세이 오하요 고자이마스. 음. 아카누원상. 센세이 오하요 고자이마스.
왜 자꾸 일본어를 쓰고 난리야?
일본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어. 음. 음, 음, 스바라시. 음. 아, 오이시, 오이시. 음, 오이시. 음. 음. 기모지, 기모지 오이시. 음.
밥이 없어갖고 누룽지에다 라면을 말아 먹어. 아.
음?
말아볼까 한번.
뭔지? 뭔지?
누룽지.
노롱지.
음. 노룽지가 아니고 누룽지.
노롱지.
음. 맛만 본다. 넌 왜 먹어 또? 딴 거 먹지? 먹으려고?
예.
아, 나 먹는 거는 지도 맛보려고 그래. 음.
한식 좋아요.
음.
한식 졸라 좋아.
맛있지?
음.
아, 얘가 한식에 꽂혔어 지금.
음. 아, 우리, 우리 저기 브라더도 같이 왔으면 참, 참 너무 좋은데.
많이 먹고 설거지해.
도키도키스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도키도키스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오모모모 여제 언니 아주 일일 몇이기여 오늘은 무슨 컵센인겨.
음? 이거는 간식. 아니 얘가 카자흐스탄에서 왔는데 교환학생이야. 그래서 얘 받았는데 배고프다고 얘가 뭐 혼자 먹으면 그 맛이 없잖아. 그래서 같이 먹어주는 거야. 음.
음.
알지?
음, 졸라 맛없어.
음.
도키도키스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도키도키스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졸라 맛없어.
어우 입에 걸면 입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거머쥐셨어.
맛없어도 다 먹어. 응?
졸라, 졸라 맛없어.
딴 집 가면 영업도 안 줘. 있을 때 먹어, 있을 때.
음, 음, 맛 졸라리 없어. 음, 음.
음, 음, 오이시네. 혼돈이 오이시가 너무 많이 됐어요.
아, 저요?
너 일본년이지 너. 어? 왜 다 알아듣고, 어? 이 반응 빠른 것 봐 지금.
도키도키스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키도키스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카자흐스탄 시바로무시키님 연예인 안문숙 볼리세요.
시발로미스, 아, 스알로미스키라니까.
No no. My name is 스알로 미스키.
얘는 오빠는 시바로미스키고 얘는 스알로미스키야. 발음 정확히 해줘. 어찌야?
한식 좋아해서 왔는데 어, 아줌마 라면 졸라 못 끓여.
그건 분식이야, 분식.
음, 졸라 맛없어.
맛없다면서 면은 다 먹었어.
도키도키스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키도키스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저건 뭐야 카레국이야 똥국이야 색이 왜 이러노.
아유, 안성탕면.
안성탕면 no. 진라면, 진라면,
매운 거 못 먹는 라면이야.
진라면, 순한 맛 진라면.
안성탕면 더 순해.
안 순하면 이게 똥, 똥구름 맛.
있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처먹어, 연아. 응? <coughs> 남의 나라까지 와서 뭐 이렇게 따졌어? 응? 너 어디 가서 밥 빌어 먹긴 글렀으냐, 너, 너 딱 보니까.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 한국 사람.
응? 누군데?
우리 할머니 한국 사람.
음.
고려인, 까리에스키.
음. 응?
핏줄은 한 핏줄이요. 내가 그래서 한국말 잘했잖아. 집에서는 한국말 썼어.
할머니하고 살았나봐. 응?
할머니, 음, 엄마, 음, 마마. 음.
도키도키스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키도키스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한국 아줌매의 찰지 욕 저것을 정이라고 하죠.
한국 아침에 탈지 역 저거를 정이라죠. 아, 아,
얘는 무슨 한국애가 한국말도 못 써.
이스발로무스키.
그건 니네 오빠 이름이고. 음. 이름은 딱 러시아인데. 음.
어, 친구 중에 여기 미국 유에스 사는 친구가 있는데 어, 한국말 나보다 더 잘해. 집에서는 한국말 써야 된다 해서 한국말.
걔네 엄마 아버지가 한국이래.
No no.
아.
아빠 미국 사람, 엄마 저기 코리아.
한국인 미국인. 아유 진짜. 응.
나도 카레 이스키 한국 핏줄.
그냥 할머니가 한국 사람.
음.
응?
그럼 그럼 응, 코, 코리아.
아니 고려인. 음. 혹시 기왕후?
응?
아니야.
이게 뭐야? 뭐, 뭐, 뭐라고? 뭐라요?
응?
아줌마 뭐라노?
아줌마라는 말은 또 어떻게 알았대?
드라마 많이 봤어.
뭐 네가 뭐 기왕후 알겠어?
아?
음. 왜 그래?
아줌마! 돈 먹었잖아!
아우 얘, 아우 입 다쳤어 얘 진짜.
돈 줬다!
응, 버려 빨리. 아, 내가
Excuse me, please.
어? 왜? 뭐, 뭐, 뭐?
Stop, stop.
버려.
음! 음! 좀 옮겨야 돼. 여기.
이거 줘. 잠깐만 이거.
여기 아, 여기 아줌마, 여기 라면에 또 돌로 여기 문제 있어. 여기 막 난리야. 여기 제대로 안 돼. 저기 밥, 어, 밥에 저기 스톤, 스톤 뒤집어져. 아, 우리 엄마, 우리 엄, 고향에 있는 이거, 이, 이게 있을 수 없는 이게 스톤, 아, 스톤 하면, 음,
얼른 설거지해 뭐해?
저 여기 한식 배우러 왔어. 여기 한식 배우러 왔는데 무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저 아줌마 저기 여기 저기 티테 Korean 저기 디저트
이 설거지 셀프야.
디저 Korean 디저트 없어요?
디저트 없어. 아유, 거저먹는 년이 무슨 디저트까지 말했어.
아, 디저트.
아유, 저거 내쫓아야지. 아유.
카레스키 입술 자연산 입술요? 입술 저기 아빠가 만들어줬어. 코리안 디저트 언니들. 아, 사몽 사몽 저기 언니가 아줌마가 저거 다 뺏어 먹었어요. 예. 자몽 집에 하나도 없어. 과일 집에 이 집에 과일 없어요. 예. 과일 먹으려고 했는데 집에 과일 없어요. 과일 다 먹었어요. 저기 사장님께서 다 먹었어요. 아줌마가 다 먹었어요. 사, 과일.
하나 있어 디저트.
뭐 있어요?
스크류바 젤리.
이런 거 말고 저기 저기 비타민 비타민 저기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먹으면 먹고 안 먹으면 먹지 마.
어, no, no. 저기 어, 냉동실 가면 저기 어, 얼음 얼음 젤리 있어.
갖다 처먹어잖아.
네 개만 갖다 줘. 제발 부탁해요. 부탁해요.
갖다 먹어. 인연이 아주 그냥 외국년이라고 봐줬더니 무슨 고시원보다 싸게 들어왔으면 네가 다 차, 어, 다 처먹냐나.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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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am. 아줌마 전화 못했어. 아줌마 전화 못했어. 아줌마 맨날 시키기만 하고 전화 못했어요. 사장 저기 돈 내면 할게요. 맨날 야채 먹으라고 하고 고기 반찬 안 사줘요. 예. 저희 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예. 음, 피곤해요. 여기 저 한식 가르쳐준다 해서 들어왔는데 지금 안 가르쳐줘. 맨날 설거지 시키고 음, 빨래 시키고 저기 욕실 청소시키고 어, 제대로 안 시켜요. 나쁜 사장님, 사장님 나빠. 음, 내 여권도 다 뺏어갔어. 음, 음.
말 더럽게 많아 아주 그냥.
여기 집에 과일을 안 사주잖아요. 한 드셔보실래?
과일은 가게 가서 과일 한 주 먹어. 아유.
가게 갈 데가 없는데 무슨 가게 가고 뭐 먹고 뭐.
이건 또 지 혼자 다 쳐가, 쳐가지고 지 혼자 처먹고 앉았네 진짜.
아, 어, 뭐 하나, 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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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이고. 한국은 나눔의 정이 있어야 돼. 하나 줘봐 이걸로.
먹으니까 까리스게 해야죠. 어, 제가 왔다 갔다 해요.
이런 거.
뭐하러 먹냐 하면서 안 사줘요. 음, 참기름도 저번에 샀는데 어, 삼백 원인가 오백 원인가 써이 안 하니까 안 사줘. 그래서 어제 음, 참치 먹어야 되는데 참치를 먹어야 돼요. 그런데 참기름이 없어서 참기름 제가 세일 하니까는 제 돈으로 챙겨서 샀어요. 여기 원래 들어올 때 양념은 이렇게 제공을 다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여기 저기 아, 아줌마께서. 근데 어, 참기름 떨어졌는데 안 사줬어. 나쁜 사장.
인연 아주 사, 아주 사람 잡네.
사장 나쁜 사장이야.
어? 아니 내가 사오라고 다녔는데 인연이 사왔어. 슈퍼 갔다가.
세일하니까 세일해서 사왔어요, 사장.
어.
근데 사장 사장 참기름값 안 줬어.
아 주면 될 거 아니야. 얼, 얼마야 얼마야. 아, 아이고 준다 줘. 누가, 누가 따먹어? 사천 원. 자,
왜 사천 원?
세일해 때문에.
사천팔 사천팔백 원.
어, 저번에 니가 그 꼬불치고로 퉁쳐. 아.